Can you be cold-hearted when you got that fire burning up inside and never running out of love, love, love? When you get Can you be cold-hearted when you got that fire burning up inside and never running out of love, running out of love? Can you be so silent when I scream my God out till you thought you promised? Never running out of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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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Can you be cold-hearted when you got that fire burning up inside and never running out of love, running out of love?
자, 섹션인 2cm 정도의 섹션으로 진행을 합니다. 해주시고요. 자, 이때 굉장히 중요한 것이 뜸을 들이면서 결 정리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판넬은 가볍게 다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각도는 90도 잡아서 자, winding을 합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이 자, 뭉치지 않게 모발을 펼쳐주면서 자, 잡아주시고요. 자, 끝에까지, 끝에까지, 끝에까지 winding이 되도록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조금씩 뜸을 들여주시고요. 뜸을 4분의 1바퀴씩 해서 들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아이롱을 빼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판넬을 했을 때 바로 웨이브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 전체적으로 다 웨이브가 들어간 다음에 finger wave를 잡을 거기 때문에 자, 핑컬핀을 이용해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나눠주시고요. 빗질 해서 자, 텐션 있게 잡아주신 다음에 자, 90도 해서 결정리 한번 잡아줍니다. 자, 끝에까지 결정리 한번 잡아주시고요. 다시 90도 잡아서 끝에 있는 부분이 뭉치지 않도록 펼쳐주면서 이때 중요한 거 뜸 들여가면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4분의 1바퀴씩 뜸을 들여가면서 뜸을 들여가면서 뜸을 들여가면서 웨이브가 충분히 고정이 되도록 잡아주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아이롱을 아웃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핀컬핀을 이용해서 웨이브를 고정을 해주시고요. 자, 다음 마지막 판넬이 될 것 같네요. 자, 잡아서 결정리 한번 끝에까지 해주시고요. 다시 텐션 있게 잡아줍니다. 자, 잡아서 관절. 자, 4분의 1바퀴씩 뜸 들여가면서 자, 모발이 뭉친 곳 있으면 모발을 펼쳐주면서 wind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이 뜸을 잘 들여가면서 잡아주시고요. 양쪽은 핀을 이용해서 웨이브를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판넬에 자, winding을 마쳤고요. 자, 이 웨이브를 풀어가면서 핑거 웨이브를 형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했던 웨이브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펼치시고 나서 자, 릿지 부분이 생기는 부분에 맞춰서 한 번씩 자, 이제 웨이브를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자, C컬이 나왔고요. 다시 반대시에서 릿지. 자, 이때 중요한 게 자, 이전에 웨이브를 잡고 나서 자, 이 밑에 있는 부분은 우리가 다시 갈 방향으로 잡아주는 게 매우 중요해요. 다시 잡고 자, 이 부분이 끝이 아니라 다시 반대로 갈 방향으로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약간씩 모발을 펼쳐가면서 자, 웨이브가 형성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다시 잡고 릿지를 잡아가면서 릿지 부분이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한 판넬 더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웨이브 자체가 여러분 형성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때 중요한 게 남은 열이 있을 때 빗질을 하면 안 돼요. 빗질을 하면 웨이브가 금방 풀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바로 빗질을 하지 않고 핀컬핀 U핀으로 이렇게 모양을 고정을 하시면서 어느 위치에 가게 할 건지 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하고 우리가 자, 갈 방향으로 어느 곳으로 갈 건지 자, 저희는 조금 더 뒤쪽으로 갈 거예요. 그럼 잡고선 뒤쪽으로 조금씩 가지고 오면서 이때 중요한 것이 웨이브를 만들고 난 다음에 절대 여러분들이 빗질을 하시면 웨이브가 약해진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가볍게 한번 스프레이도 분사를 할게요. 자, 다음 두 번째 판넬도 동일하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핀셋을 빼신 다음에 빗질을 합니다. 자, 빗질을 하고요. 자, 이때 어디로 설정을 할 것인가 라는 게 매우 중요해요. 자, 근데 이 릿지 있는 부분에서 밀어주면 웨이브의 위치가 맞을 것 같아요. 자, 처음 시작에 그 단이 매우 중요해요. 자, 잡고 난 다음에 다시 반대쪽으로 웨이브를 만들어주면서 짝짝짝 릿지를 잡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릿지 잡아주시고 남은 부분은 다시 반대쪽 내가 이 다음에 갈 방향으로 웨이브의 흐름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다시 다음 부분 잡고, 자, 그 다음에 반대 웨이브까지 핑거 테크닉으로 잡아주시고요. 자, 잡았으면 밑에 있는 부분 다시 반대쪽으로 조금 더 회전하면서 강하게 잡힐 수 있도록 해줄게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게, 자, 웨이브를 어디까지 끌어갈 건지, 자, 보시면서 이전에 있는 웨이브와 합쳐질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어느 곳으로 갈 건지 보시면서 웨이브의 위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최종적으로 조금 더 웨이브를 강하게 하고 마지막 고정을 하는 건 가장 위에 있는 부분이 완료된 다음에 조금 더 강하게 고정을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Can you be cold-hearted when you got that fire burning up inside it? Never running out of love, love, love. When you get Can you be cold-hearted when you got that fire burning up inside it? Never running out of love, running out of love. Can you be so silent when I scream my God out till you thought you promised? Never running out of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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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Can you be cold-hearted when you got that fire burning up inside it? Never running out of love, running out of love. Can you be so silent when I scream my God out till you thought you promised? Never running out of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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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